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알이다입니다. 레알이다이의 무겐 캐릭터 리뷰. 자, 이번에 리뷰할 캐릭터는요, 바로 이 캐릭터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아라. 다음 상대 쿵푸맨이다. 돌아보자. 보기만 해도 어지럽네요, 굉장히. 자, 일단은 무슨 캐릭터냐면요, 그냥 돕니다. 그냥 여러가지 캐릭터들의 스프라이트가 돌아요. 막 저 보세요. 가렌도 돌고 켄도 돌고 여러가지 뭐 이상한 애들도 돌고 뭐 또 돌고 캡틴 80도 돌고 닌자도 돌고 그냥 다 돌아버려. 그냥 미쳐 돌아버려. 그냥 쿵푸맨도 돌고. <laughs> 자, 다음 상대, 다음 상대된다. 두 번째 라운드. 자, 가렌 돌고요. 돌아버리고 여러가지 캐릭터들 돌고 가렌도 나오고 뭐 또 나오고 록맨도 돌아버리고 그냥 미쳐 돌아갑니다. 그냥 캐릭터 자체가 그냥 돌아버렸어. 그냥 돌았어 그냥. 자, 뭔가 열심히 정신없게 공격하긴 하는데 실질적으로 그렇게 큰 데미지는 주지는 못하는 것 같네요. 다음 상대로 넘어가도록 합시다. 다음 상대 조타로입니다. 조타로를 상대로 어떻게 할지. 자, 시작하자마자 tandem attack 들어가주는 조타로. 하지만 안 통했고요. 어디 간 거죠? 아, 저 있군요. 자, 가렌 돌아주고 소닉도 돌아주고 다시 한번 더 가렌도 돌아주고. 아, 진짜 정신이 하나도 없다 진짜. 정신이 하나도 없어 진짜. 두 번째 라운드 보도록 합시다. 자, 루피도 돌고 록맨 돌고. 와, 진짜 개판이다 개판. 자, 켄도 돌고 그냥 다 돌아버려. 그냥 다 돌아. 그냥 다 돌아. 자, 켄. <laughs> 자, 조타로 결국 패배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다음 상대로 넘어가도록 하시죠. 다음 상대 켄시로입니다. 켄시로는 과연 저 미쳐 돌아가는 캐릭터들을 과연 막아낼 수 있을 것인지. 와, 진짜 개판이다 진짜. 개판 of 개판. 켄시로. 자, 별다른 지금 반격도 못하고 지금 계속해서 막기만 하고 있거든요. 자, 켄시로 일단은 뭔가 버프로 일단은 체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어우 정신없어. 어우 정신없어. 아이고 정신없어. <laughs> 아, 정신없어 죽겠네 진짜. 자, 두 번째 라운드.
보도록 합시다. 이건지 뭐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요. 뭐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해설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미다 해설을 이거. 자, 링크도 있고 뭐 여러가지 캐릭터들이 있는데, 와, 진짜 미치겠다. 다음 상대 미소기입니다. 미소기는 과연 저 미쳐 돌아가는 캐릭터들을 막아낼 수 있을 것인지. 시작부터 굉장히 정신없어요 그냥. 아, 미쳤다 진짜. 가렌도 돌아버리고 어디 갔어 미소기? 아, 저기 있네요. 쟤는 누구지 근데? 저 안경 쓴 사람 어디서 많이 봤는데 누구지 근데? 자, 일단은 가렌 여러가지 공격해주는 캐릭터 이름 뭐라고 해야 돼? 스핀투인데요. 스핀트라고 그냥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도 정신이 없다 진짜. 두 번째 라운드 보도록 합시다. 미소기. 자, 지금 별다른 타격을 못 주고 있어요. 오히려 맞고만 있거든요 지금. 롬맨 돌아버리고, 자, 미소기 일단 콤보 기회 잡고, 자, 나사꼽기 들어가주고요. 자, 저기서 우와, MLG까지. 야, 온갖 밈이란 밈은 그냥 다 붙여놔놨네. 자, 제작자가 약을 한 사발 했나 봅니다 진짜. 자, 다음 상대 부탁입니다 가츠. 저 미쳐 돌아가는 놈들을 빨리 막아주세요. <laughs> 두 번째 라운드 보도록 합시다. 때려주고 때려주고. 와, 진짜 개판이다. 자, 가츠 지금까지 별다른 타격을 못 줬는데 말이죠. <laughs> 자, 가츠 결국 별다른 거 하지도 않았는데 그냥 죽어버렸어. 두 번째 라운드 보도록 합시다. 자, 우와, MLG 공격. 자, 대포 쏴주고요 가츠. 자, 하지만 지금 별다른 타격 없습니다. 아, 저 환장하겠다 진짜. 자, 하도 정신이 없어가지고 이거 제대로 해설을 못하겠어요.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다 진짜. 자, 다음 헬벤터는 과연 저 미쳐 돌아가는 똥그리 군단을 막아낼 수 있을 것인지. 존 시나도 있네요. BGM만 봐서는. 자, 헬벤터. <laughs> 아, 진짜 미치겠다. 자, 헬벤터 일단은 블러드 소드 데미지 주고요. 자, 블러드 리본이 준비되었습니다. 헬벤터. 자, 그런데 그 전에 죽을 것 같네요. 자, 퀵 스탠딩으로 일단은 때려주고요. 자, 아이고. 자, 뽀삐도 나오네요. 뽀삐. <laughs> 아, 미치겠다 진짜. 이거는 내가 어떻게 뭐 감당을 할 수가 없다. 이거는 해설을 못하겠어요 여러분. 이거 너무 개판이라서. 가렌 이상한 캐릭터 뭐 닌자에다가 뭐 여러가지. 자, 헬벤터 지금 꼼짝도 못하고 당하고만 있거든요 지금. 자, 헬벤터 일단 레이징 퓨리로 일단 데미지 주고 폭주하고 일단 블러드 리븐 안 들어갔습니다. 블러드 리븐이 안 들어갔어요. 여기서 Outrage Break 들어가고요. 자, 평타. 자, 열파참 들어가주고요. 여기서 이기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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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습니다. 야, 어떻게든 이겼네. 야, 저 정신없는 것들을 헬벤터가 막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이거. 자, 가렌, 너 옆으로 돌아야지 왜 앞으로 돌고 난리냐 너는. 야, 소닉도 있고. 자, 평타 블러드러스트 써주는 헬벤터. 자, 폭주 써준 다음에 바로 Outrage Break 써줍니다. 자, 평타 열파참 잡아주고요. 자, 평타 다시 한번 더 고어크로스 잡아준 다음에 평타 다시 한번 더 해주고 블러드 루인. 자, 해주고. 자, 체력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블러디 레이브로 마무리. 와, 진짜 정신없다. 어떻게 이런 캐릭터를 만들 생각을 했을까요? <laughs> 자, 혹시 몰라서 일단은 광급으로 올라와 봤습니다. 다음 상대 엘크입니다. 자, 헬벤터에서는 졌지만 엘크는 이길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한번 대전을 한번 해볼 건데요. 자, 과연 어떻게 될지. 일단 데미지는 잘 주고 있습니다. 자, 엘크 슬슬 빠져나와야 될 텐데요. 자, 빠져나왔고요. 그런데 오, 이거 아무래도 헬벤터에서만 진 것 같은 느낌입니다. 헬벤터가 좀 뭐라 해야 되지? 헬벤터가 유난히 특이 케이스였나 보네요. 엘크를 이겼습니다. 두 번째 라운드 바로 보도록 하시죠. 어우, 근데 진짜 정신 너무 없다. 자, 엘크 시작하자마자 초필살기 와, 초필살기만 겁나게 써대니까 지금 저렇게 체력이 벌써 저렇게 달았네요. 자, 하지만 스핀2도 이에 지지 않고, 아이고, 반격하나 싶었더니 엘크한테 바로 역관광 당해버립니다. 두 번째 라운드는 엘크가 승리. 세 번째 라운드 아무래도 광급까지가 한계인가 싶네요. 어우, 눈 아파. 아, 내 눈! 아, 내 눈! 여기서 스핀2 일단 초필살기로 데미지 주었고요. 아, 자, 여기서 콤보라고 할 것도 없다. 그냥 빙빙 돌아서 그냥 부닥치는 것밖에 없는데. 자, 때려주고요. 때려주고요. 지금 체력 수준 비슷비슷합니다. 여기서 과연 이길 수 있을 것인지. 자, 록맨 여러가지 이상한 애들 돌아주고 조로로 막아내고, 와, MLG 공격까지 해주고, 자, 야, 엘크를 이겼습니다. 야, 헬벤터가 특이 케이스였네요, 결국엔. 자, 다음 상대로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다음 상대 보브레 미미미입니다. 보브레 미미미는 저 과연 저 미친 빙빙이들을 이겨낼 수 있을 것인지. 야, 바퀴 중에 <laughs> 야, 토마스 바퀴에 끼어서 나오네요, 인트로가. 자, 보브레 미미미, 자, 띵동 연타해주고요. 이제 슬슬 기력이 다 찼으니, 자, 시작하자마자 도날드랜다. 단무지로 만들어버립니다. 화났어? 화 안 났어? 해주고 다시 한번 더 연타 공격 넣어주고요. 자, 일단은 콤보. 자, 일단 막아내고, 일단은 막아내고는 있는데 말이죠. 자, 보브리미미 여기서 니가 카츠동 써주고요. 카츠동, 아, 먹고 싶다. 근데 맛있겠다, 카츠동. 일단은 졌습니다. 두 번째 라운드 보도록 합시다. 자, 록맨. 야, 일단은 보브리 미미미에게 데미지를 준 스핀2. 자, 보브리 미미미 일단은 멀리 떨어지면은 일단은 승산은 있어요. 승산은. 멀리 떨어져서 공격하면은 승산이 있는데, 자, 보브리 미미미한테도 저렇게 원거리 공격이 있습니다. 야, 이거는, 이거 설마? 설마? 아이고, 설마가 사람 잡았네요. 자, 여기까지 AI 측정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캐릭터 리뷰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지금까지 리뷰한 캐릭터들 중에 손꼽히는 마약 캐릭터이지 않을까 싶네요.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